안녕하세요, 다다티입니다. 드디어 백패킹 다니기 좋은 계절이 되었습니다. 물론 봄, 여름, 가을, 겨울 다 백패킹 다니기 좋은 계절이지만 음, 특히나 이렇게 날씨가 따뜻할 때 처음 시작해보시는 분들은 백패킹을 다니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What's in my backpack입니다. 등산을 좋아하다가 백패킹을 시작하신 분들도 있고 어, 캠핑을, 오토캠핑을 계속 하시다가 어, 장르를 변경해보고 싶다 해서 백패킹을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최소한의 장비 이것만 있으면 된다 하는 것들로만 준비를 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백패킹 하는데 배낭은 필수인 거 아시죠? 어, 저는 사계절 이 박 이상의 백패킹을 생각하고 오십오 리터를 사용을 합니다. 하지만 백패킹은 미니멀리즘이 매력인 거 아시죠? 그래서 사십오 리터 정도를 사용해도 봄, 여름, 가을 일 박 정도의 백패킹은 충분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무게와 내구성에 강점이 있는 하이퍼라이트마운틴기어 사우스웨스트 오십오 화이트고요. 사이즈는 미디엄입니다. 다음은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텐트가 굉장히 중요하겠죠. 잠을 자려면. 어, 텐트를 고를 때도 중요한 거는 튼튼함과 무게 그리고 부피일 것 같아요. 그리고 색상이나 브랜드는 사실 되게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그건 취향에 맞게 고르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처음 시작하실 때 너무 비싼 브랜드의 것들을 구매하시는 것보다 요즘에는 가성비 좋은 브랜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자기 취향에 맞는 너무 무겁지 않은 텐트를 고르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레펙스 텐트를 사용하고 있고요. 네이처하이크 텐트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 두 가지 정도는 사용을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잠을 잘 때 필요한 게 매트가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한참 저는 이 발포 매트만 어, 사용을 했었어요. 이것만 있어도 충분했었는데 이번에 한번 새롭게 시도를 해본 거는 이제 에어매트를 구매를 했습니다. 에어매트와 에어매트 바람 넣는 거 이렇게 두 가지 이렇게 해서 이것들은 전부 다 저는 네이처하이크 제품을 사용합니다. 이 제품들은 이제 가성비, 가격 대비 가성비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자, 텐트 치고 바닥 깔았으니 이제 필요한 거는 베개와 침낭입니다. 네, 침낭은 저는 디쓰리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요. 이거 한 오 년 정도 사용하고 있는데 가볍고 따뜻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베개는 조금 가격이 있었지만 니모의 필로 엘리트 럭셔리라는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렇게 부피가 작은데 굉장히 편안함을 주어서 추천합니다.
다음은 굉장히 중요한 의자가 필요합니다. 편하게 앉아서 풍경을 감상하는 게 백패킹의 큰 매력 중에 하나잖아요. 그래서 좀 편, 편하고 가격이 조금 있더라도 가벼운 의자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헬리녹스 체어원 블랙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화식을 할 때는 식량과 물만 가지고 가서 비화식을 하는 편이고요. 불을 사용할 때는 저는 이제 이 트란지아 스팀 쿡셋이라는 쿡 세트를 가지고 가고요. 그리고 이제 불을 붙일 이소가스를 함께 가져갑니다. 그리고 이제 식기 세트와 컵, 수저 이런 것들 가져가는데, 식기 세트는 최대한 뭘 해먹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간소한 것들을 가져가려고 합니다. 이제 가위랑 집게랑 국자 정도는 이렇게 챙겨서 가지고 갑니다. 이 정도 가지고 가고요. 밥을 먹으려면 테이블이 있어야겠죠. 어, 사실 테이블 부피가 너무 크거나 하다면 저는 안 가져갈 수도 있을 것 같은 물품 중에 하나긴 합니다. 하지만 테이블이 있으면 아주 편리한 생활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져가실 수 있다면 꼭 가져가시기를 추천하고요. 그리고 크레모아 랜턴을 사용하고 있고요. 선택사항이지만 저는 헤드랜턴도 있으면 굉장히 편리해서 헤드랜턴을 선호하는 편입니다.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어요. 다 상황에 따라 필요한 물품을 소개를 해드릴게요. 꼭은 아니지만 저는 이제 판초, 어, 비 올 때를 대비해서 갖고 다니거나 아니면 이제 일기예보를 좀 확인을 해보시고 비 올 확률이 높다라고 하시면은 저 몸하고 배낭까지 전부 다 가릴 수 있는 판초. 그리고요, 어, 어디를 박지를 정하시느냐에 따라서 이거는 필요한 건데, 이거 오징어 데크팩입니다. 데크로 가시는 경우에는 이런 데크팩도 필요하실 수가 있어요. 어, 그리고 이제 망치 같은 경우도 필요하지 않으시면 안 가져가셔야 안 무겁겠죠. 근데 이제 돌 바닥에 예를 들어 텐트를 치시거나 할 때는 망치 같은 것도 필수사항은 아닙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백패킹 배낭을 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들 아시다시피 백패킹 배낭 쌀 때는 가벼운 것들을 아래에다 놓고요. 그 다음에 위에 차곡차곡 이렇게 잘, 어, 쌓아주시면 되는데, 저는 이제 가장 아래에 침낭 을 덮고요. 그래도 조금 부피가 있기 때문에 옆에 잘 세워줍니다. 그래서 두 개를 먼저 고정을 해주고, 그럼 어느 정도 배낭이 설 수 있을 만큼 고정이 됐죠? 그 다음은 트란지아를 크기에 맞게 네. 그 다음에는 의자.
에어매트. 나머지는 크게 의미가 없어서 <laughs> 위에다가 넣어주시면 됩니다. 어, 랜턴. 가방의 생김새에 따라서 조금씩 다 달라서 추천드리긴 어렵지만 그래도 이렇게 싸볼 수가 있어요. 포매트를 올려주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꽂아주시면 됩니다. 꽂고 나서 배낭 끈 거 이런 것들을 조절해주시면 됩니다. 보이시나요? 이렇게 패킹 완성!